학원물에 진심인 애니메이션 제작사 교토 애니메이션, 줄여서 쿄애니라고 부르는 이 제작사는 일본 애니 업계 최고 수준의 작화를 자랑하는 제작사 중 하나인데, 주로 학원물을 자주 만들고 학생의 부원 활동을 주제로 한 작품을 뽑아내는 게 특징인 제작사임. 제작해온 작품 대부분이 일상물에 가까운 애니가 대부분이라 액션씬이 많은 애니는 별로 없지만 전투씬만 보면 액션 애니인 줄 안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만큼 전투씬의 퀄리티도 훌륭한 편. 특유의 기법 중 하나는 카메라 앵글 연출을 이용한 자연스러운 삼백육십 도 회전 작화인데, 회전 작화는 작화 기술 중에서도 최상위 난이도의 기술이라 피사체를 돌릴 때 그림의 선이 하나도 틀어지지 않고 일정하게 이어져요. 쓰리디로 제작한 것처럼 자연스러운 작화가 나온다고 함. 이렇게 꾸준한 퀄리티의 작품이 쿄애니에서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 웬만한 제작사는 외주를 넣는 방식으로 애니 제작을 진행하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쿄애니는 정직원 제도를 써서 애니메이터들의 급료로 일부 고정급을 지급한다고 함. 이로 인해 인력 유출이나 유입이 적고 스케줄 관리가 수월하기에 다작을 치는 다른 회사들과는 다르게 좋은 퀄리티의 애니로 적게 만들어진다고. 케이에이에스마 문고를 창간하고 나서부터는 자사가 직접 발굴해낸 오리지널 작품들을 중심으로 애니 제작을 기획하였고, 중이코에를 시작으로 쿄애니가 원작사가 되고 직접 투자하는 방식으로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덕분에 다른 제작사의 애니랑 비슷한 판매량이더라도 쿄애니에게 돌아오는 순수익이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결과는 성공적이었다고.